티스토리 plugin을 봤는데 스토리 채널로 보내는 게 있더라고요. 이 티스토리에 원래 있던 글들을 이동시키고 있는데, 일단 plugin에서 스토리 채널 연결이 안 되어 있다면 여기 연결하기 눌러서 확인, 영상 제작 이쪽에다가 확인, 변경사항 적용 해주면 연결이 됐고, 글 관리, 기존 글들을 이동시키는 거니까 지금 컴퓨터 안 켜질 때 메인보드 고장 확인하는 방법, 수정 눌러주고, 여기 원래 카카오 스토리 채널 그 단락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보이지 않아요. 지금 오른쪽에 카카오 스토리 채널 단락이 보이지 않을 때는 해보니까 비공개로 갔다가 공개, 그럼 스토리 채널 단락이 생겼죠. 아까 없었는데. 이 글을 스토리 채널로 보냅니다. 소개 문단 조금 적어주고 발행. 그럼 발행을 하면은 이 글은 그냥 글대로, 기존 글대로 그대로 유지되는 거고, 스토리 채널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 보내주겠다 하는 뜻인데, 새로 고침 눌러주면은 방금 발행한 티스토리에서 방금 보낸 글이 업로드가 하나 됐죠. 제목이 없네. 근데 제목이 안 가네. <laughs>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스토리 채널, 이걸 스토리 채널로 보냅니다. 이걸 했는데 불구하고 여기 새로운 글이 생기지 않을 때가 있더라고요. 스토리 채널로 글이 가지 않을 때는 플러그인 다시 가서 다시 재연결해주면 돼요. 계정 다시 연결하기.